포장해드릴까요? 네.
주문 어디서 해요?
자, 두 개 바로 드릴게요, 언니.
이걸로 이렇게 올려서 먹으면
자, 어서오세요. 뭘 드릴까요?
韓国テント飲料です。テント飲料。
美味しいですか？
はい、美味しい。あ、少し甘いです。あ、うめですよ。
야채 하나 드릴까요? 네. 바로 드실 거세요? 네. 특히 동생이 하나도 그건 아니죠, 이거?
이에요.
간장 먼저. 네.
불고기 포장해 주시는 거예요?
자, 팔천오백 원이고요. 네.
저 불고기 나왔어요.
네, 어서
인터넷에서 잘 안 봐가지고.
네, 뭘 드릴까요?
양파고요.
아, Wait.
전에.
Wait, please.
저기 안에는 이제 일본 분들이 그 관광시설에 올라가 있어가지고 일본 사람들 많이 오세요. 거기가 더 맛있어요.
네.
여기 유명 여기 여기 집으로 왔어요.
자, 뭘 드릴까요?
저희가 오후에 들어와요.
아,
오후 다섯 시에
One. Sugar? Sugar one. 오케이, 천. 더블 호떡.
테이크 마이.
감사합니다. 네, 드시고 가세요.
소스 안 뿌렸어요. 소스 있어요? 많이 매워. 이거 맛있게 먹는 법을 봐야지 이거를.
어머니 호떡 드시고 가세요.
이 집은 맛도 맛이지만 좀 친절히 한몫하실 것 같아요.
예.
사모님 얼굴도 친절한 얼굴이고.
되게 중요한 부분이니까.
음.
아니요.
네, 고마워요. 또 오세요. 네, 또 와요.
네, 호떡 드시고 가세요.
어디 이가래 호떡이에요?
야채 하나 드릴까요?
가져갈 거예요?
이쪽에 소스 있거든요.
마늘 간장 맛있고요. 매운 것도 좀 많이 매워요. 한 입 드시고 안에다 뿌려주세요. 잡채 안에다가. 있어요. 이쪽에 집게도 있어, 언니.
아, 예.
막이야.
조금만 드릴까요? 아,
배고파? 잘못 담았구나.
아니요, 포장해달라는 걸 뜯어가지고 그냥 제가 먹으려고. 원래 이렇게 섞입니다.
안 먹었어, 다? 왜, 왜 그러고 다녀?
한번 갈 때는 그냥 이렇게 넘기는 경우도 많아요. 자, 호떡 드시가세요. 야채호떡 떨어졌습니다. 자, 호떡 드시가세요.
그거를 올려서 먹으면 손이 좀 덜 뜨겁고.
네, 바로 드리겠습니다.
어서 오세요. 어서 오세요.
뭘로 드릴까요? 하나 드릴까요? 네.
한번 여기서 먹었어.
네. 네, 그 안에 넣으시면 맛있어요.
근데 언니가 한번 사준 적이 있거든.
안 넣어도 상관없어요. 근데 더 맛있는
그래갖고 내가 책상에 펼쳐놓고 사진 찍어서 애들하고 단톡방에.
조금 더 주시고요. 야채 호떡은.
아, 그래요?